영화 제작사가 지출한 특수효과, 의상, 미술, 분장, 헤어 조명 디자인 관련 위탁 용역비. 그러니까 영화 만들 때 얼마나 뭐 다양한 게 있어요. 정말 많잖아. 그걸 영화사가 다 할 수 없잖아. 그래서 영화사들이 그거를 위탁을 한 거야. 이런 걸 만들어 달라. 분장이나 이 특수효과 이런 거죠. 그럼 이게 알앤디 세액공제의 고유 디자인 개발을 위한 알앤디 세액공제 대상이 됩니까? 했더니 국세청 이런 건 통상적인 업무입니다. 통상적인 업무가 어떻게 알앤디 세액공제입니까? 안 됐는데 조세심판원이 이해하게 되겠지만 거의 결정에 나오죠. 요런 결과물이 이 법인의 영화 제작사에게 귀속이 되고요. 그다음에 이 영상물 자체가 뭐 받을 수 있다, 고유성이 인정이 된다. 그리고 영화 제작사 말고 비슷한 방송사, 게임, 애니메이션은 이런 것들을 이미 알앤디 세액공제를 해주고 있다. 영화사만 안 해줄 이유는 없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영화사가 알앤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. 이것도 되게 웃겨요. 이것도, 이것도 본인은 알앤디 세액공제를 안 한 거예요. 또 누군가가 알려줬겠죠. 이걸 왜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를 안 받냐? 받자라고 또 경정청구를 들어갔고 과세관청은 거부했고 조세심판원이 세액공제 대상이다라고 판결한 겁니다. 그러니까 처음 회사들이 참 보수적으로 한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죠. 그리고 요걸 과연 누군가가 경정청구를 권유했을, 그 누군가가 참 저는 개인적으로는 궁금하고요.